자, 그럼 백이 여기서 이제 들어가시는, 들어가는 거는 네, 이쪽으로 예, 들어가야겠죠. 음. 자, 여기서 흑이 두는 방법은 네, 여기를 일단 두고 네, 넣을 때 이쪽을 이제 한 칸 띄는 게 이제 기본형입니다. 근데 기본형인데 여기서 항상 이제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나중에 여기 때문에 골치 아파서 못 살겠다. 이제. 네. 저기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여기서 요거를 안 하고 여기를 항상 두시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네. 제가 처음엔 두지 마시라고 했는데 아, 보니까 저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저는 여기 때문에 그렇게 골치 아프다면, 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왜 이렇게 더, 더 괜찮다고 했냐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백의 입장에서는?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백의 입장에서는. 자, 백은 우선 한 칸을 여기를 띄어야 되고요. 변으로 벌릴 수가 있죠. 그러면 손을 빼면 이쪽에 있으니까 받아야 되고, 변으로 가는 게 끝났으니까 중앙으로 갈 때 어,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가야 될까요?
그래서 목자.
네. 그래서 네, 요렇게 갑니다. 네, 이것도 가능하지만 네, 한 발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이 이제 흑이 눈에 보이죠? 그럼 이쪽을 지키면 그 다음에 백이 어디 둘까요? 이 다음에 때는 네. 네, 이쪽을 깨러 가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서 나오면은 어쨌든 이 모양이 요거를 포위하고 있는 꼴이 돼서 흑이 도로 이제 미생마가 되죠. 네.
깔끔하게.
네. 그렇다고 이제 이쪽을 지키게 되면은 여기를 어떻게 둘까요? 저기를 두면은 네.
부정 공격, 부정 공격.
아, 공격을 하시면 안 되죠. <laughs> 네. 네.
양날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바둑은 요 모양과 요, 이 간격의 한 가운데. 그래야지 여유가 많이 생깁니다. 자, 자, 백이 흑이 붙이고 이제 끊었습니다. 그럼 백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위로
음. 자, 여기서 네, 단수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백이 위로.
네. 그래서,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야 됩니다. 네. 그럼 뚫고 나가는 게 있고, 네, 이쪽으로 이으면 여기에 둬서 돌이 잡히게 되죠. 네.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둘 수 있는데, 이제 흙을 잡는 분이 이왕 뭐 끊는 김에, 네, 이렇게 둬서, 자, 여기를 끊는다고 보면은 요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거는 좀 이제 중앙이다 보니까 두기가 또 만만치가 않죠.
이 밑에서 아다리 치고
네.
밑에 아다리 치고
네. 자, 여기 이제 모양에서도, 네, 요돌이 위험하잖아요. 이거 넣으셔야 돼요. 네, 늘고. 상대가 뭐 억지로 이제 두려고 하면은, 네, 젖힐 때 끊을 수가 없죠. 연수니까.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단 빠져나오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흑이 곤란한데요. 대부분 돌이 끊어지면은 꼭 단수부터 치려고 하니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보이죠. 또 하나는 너무 가까이 가도 안 좋습니다. 자, 만약 가까이 갔다고 하면 흑은 저 모양에서 이제 어떻게 둘까요? 저기, 여기서, 네, 이쪽 안에서 이제 살려고 하면 다행인데, 꼭 빠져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막게 되면은, 네, 두고, 네, 뭐 두면은, 네, 이게 나와 끊기는데, 이쪽 끊기게 되면은 주변에 흑돌이 많으니까, 네, 아무래도 백이 답답하죠. 그래서 한 가운데 지점을 찾는 게 쉽지가 않죠.
가운데 중.
네. 자, 근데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둬서 원래는 그래서 나쁜데, 대부분 이제 그런 이제 실력이 좀 아니시다 보니까 대부분 뛰시더라고요, 여기를. 뛰면은 흑이 더욱더 좋아집니다, 이게. 자, 들여다보고, 있고, 네, 일로 뛰어나오면은, 이쪽으로 아무리 뛰어나와도 여기는 공배니까, 네. 자, 이렇게 뛰어나오면은 흑이 다음에 어디 둘까요? 네. 이 모양에서는요. 지금 여기는 이제 안 지켜도 됩니다. 여기 두면 넘어가서 요돌이 있으니까, 네, 지금은 네, 늘어서 지금은 이제 끊어지니까 네, 수가 안 됩니다. 손을 빼고 어디 둬야 될까요? 네. 자, 여기서가 이제 무난하게로는 여기 지키시는 건데, 이제 세력 바둑의 특성은 지키는 게 아니라, 네, 여기 들어가고요.
나오고
여기 둘 때, 자, 여기 형의 급소가 어디가 될까요?
예, 집, 집, 집 안 내주면 되죠.
여기요. 네. 근데 여기서, 예, 가시면 안 되고, 네, 위에서 덮어 씌우셔야 돼요. 네. 이게 호구 자리가 여기죠. 상대가 밑으로 가는 거는 살 수는 있어도, 예, 돌이 놀아버리니까 안 되고, 뛰어나오면은 또 이렇게 덮어가면은 모양이 커지죠. 네. 그래서 들어와야 되는데, 네, 그러면은, 네, 곰마가 이렇게, 여기도 아직은 못 살았으니까, 한 번은 뭐가 좀 걸려들게 됩니다. 세력 바둑은 그래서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돌이 올라가서 침입을 유도해서 공격을 세게 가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혹시 두시는 분 중에도 한번 이렇게 둬보세요. 이렇게 해보니까 일단 귀에 대한 그 시름을 덜어내고 <laughs> 두시는 거니까. 네. 네, 보통은 예, 왜 이렇게 두냐면 귀보다는 네, 변이니까 이렇게 오게 되면은 네, 돌이 먼저 씌우게 돼서 이쪽에 설령 사이더라도 예, 또 이렇게 둬야 되고요. 네, 그래서 공격적으로 둘 수 있기 때문에 예, 붙여서 귀를 좀 포기하는 겁니다. 원래는. 그래서 바둑 두실 때 이제 어느 쪽을 두더라도, 그러니까 귀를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아예 소목으로 붙임을 하셔야 돼요. 귀를 두겠다라고 하면. 근데 화점을 두고 귀를 지키겠다라고 하면 여기가 여러 번 손길이 가고 특성상 삼삼의 돌을 잡을 이 사화의 실력이 갖춰져야 되니까, 예, 골치가 아파서 귀를 아예 버리고 두는 게 제-, 잘 낫죠. 자, 실전에서는 이제 일로 다 왔습니다. 자, 붙이고 넣을 때 이 삼삼이 워낙 좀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를 이제 뒀는데요. 자, 백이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돌이 일단 좀 이제 영향을 받게 되는데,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저런 모양에서. 상대가 내 돌에 접근을 해왔을 때, 네.
입구자를 내려주시면
이쪽으로요. 네. 자, 여기도, 자, 두실 수는 있지만, 지금, 네, 여기로 두는, 예, 가장 나쁜 게 여기 두는 게 가장 나빠요. 네. 네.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력바둑의 특징입니다, 이게. 여기를 지키질 않아요. 아주 특수한 경우 아니고서는 지키지 않고 위로 올라가서 들어오라고 유도를 합니다, 이게.
네.
좀 공격적이고.
근데 이렇게 두려면 이 형의 급소를 알아야 되는데, 네, 항상 호구자리 두고 빠져나오면, 자, 여기를 어떻게 둘까요? 이 다음에.
뒷구절이면
네, 그렇죠. 많음으로 나오시면 되죠. 네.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됩니다. 끊어지니까. 나오고, 나오면, 네, 한 칸 뛰면은 이게 두죠. 그래야지 공격이 빛을 발하는데, 여기 있으면 공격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이쪽으로 지켰는데, 예, 이게 지금 이제 화, 화점의 가장 이제 큰 약점이 여기를 뺏겼을 때, 예, 집이 확 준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제 막고, 예, 이쪽으로 넘어갔는데, 여기 두고, 네. 자, 이 삼삼에서 벌어지는 모양이, 예, 사활이 항상 좀 복잡합니다. 네. 이쪽을 두고, 자, 백이 여기를 띄었습니다. 근데 저기를 원래는 백이 둬야 되는데 손을 뺐습니다. 자, 흑으로 저 백을 잡아보세요. 네. 아시는 분들은 뭐 또 쉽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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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요 모양에서 젖혀서 두면은 살아버립니다. 네, 이렇게 두고, 네. 이렇게 놓아서 이제 살아버립니다. 이렇게. 네. 일단 늘어야 되고요. 자, 막으면은, 자, 네. 여기가 두 개고 여기가 하나니까 여기 먼저 젖히고, 자, 여기를 두고, 네. 그렇죠. 여기를 두고, 네. 다 막은 다음에, 네. 이렇게 되면 이게 잡힙니다. 이 저번 주에 잠실에서 이제 월요일 날, 아, 이번 주죠. 제가 이제 강의를 갔는데 이 모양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흑이 잡은 분이 요거를 해놔야 되는데 이렇게 두셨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뒀는데 저게 이제 백을 잡으신 분이, 근데 실은 저것도 뭐 아주 이상한 건 아닌데요. 백을 잡으신 분이 여기를 이제 뒀습니다. 그러니까 흑을 잡은 분이 여기서 요거 이었어요. 이거 젖혀놔야 되는데 이제 깜빡한 거죠. 백이, 백이 여기서 이제 사는 수가 있죠, 여기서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미리 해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여기 두면, 예, 먹여칠 때, 예, 이걸 따내면은, 예, 맛보기가 돼서 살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미리 요걸 미리 젖혀놔야지, 네, 그래야지 이걸 잡아도 상관이 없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끝이 난 게 아니라, 백을 잡으신 분이 여기서 여기를 이었습니다. 여기요. 그랬더니 흑을 잡으신 분이 여기를 뒀습니다. 백은 여기를 두고요. 자, 여기를 늘었습니다. 바둑을 다 둔 다음에 이게 시비가 붙었습니다. 이거 많이 나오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저게 백을 잡은 분은 내가 빅이다. 흑을 잡은 분은 내가 잡았다. <laughs> 네. 어느 쪽이 맞을까요? <laughs> 네. 네, 저게 뭐 빅이 워낙 저게 복잡하니까요. 네. 네, 저거 잡은, 잡힌 거예요, 저게. 네. 이게 귀곡사가 이제 바둑에서는 아주 이게 좀 골칫거리인데, 네.
여기 잡, 여기 잡히는 거예요.
요렇게 돼서 이제, 요렇게 된 것도 이제 잡힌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저희가 이게 바둑, 일본과 이제 한국의 이제 바둑 룰은 이제 비슷한데, 이 바둑 룰의 가장 그, 어쨌든 이게 논리적인 구조가 이제 딱 수학처럼 딱 띄어야 됩니다.
비긴가요?
그래서 저거를 잡는 거를 증명을 해봐라 라고 합니다. 이제 증명을 해봐라. 근데 여기를, 그럼 백은 둘 수가 없죠. 백은 사는 수가 없으니까 흑이 여기를 두고 따내고, 네, 여기를 두고 이쪽으로 두면은 패가 되는데 여기를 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국과 일본 룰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바둑이 다 둔 다음에는 어, 이 백이 착수를 포기했잖아요. 착수를 포기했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 예, 말씀 팩, 어, 착수를 포기했기 때문에 팻감을 쓸 수 없다라고 돼 있어요. 네. 다 둔 다음에는 약간 좀 억지선으로 꽤 맞춘 거죠.
거기 이어서는 증명 아닙니까?
네, 그렇죠. 뭐 딴 애도 되고 여기 이제 두는데 이거를 둘 수 있는 권리가 백 흑에게 있기 때문에 귀곡사라고 잡았다라고 합니다. 약간은 바둑룰의 한국, 예, 중국에서 굉장히 공격하는 한국과 일본 룰의 이제 굉장히 좀 약한 고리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빅일까요? 귀곡사일까요? 잡힌 걸까요? 빅일까요?
그건 픽이 되겠는데.
네, 저것도 귀곡사. 이거 딱 두 가지가 귀곡사고 나머지는 빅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거하고요. 네, 요건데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돌이 꼭 일선에 이렇게 가 있습니다. 꼭. 네. 딱 두 가지 경우가 잡히고 나머지는 다 빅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참 두다가 이제 다 두고 나서 흑이 이걸 드러내려고 하니까 잠깐 <laughs> 잠깐 내가 잠깐 <laughs> 왜 드러내냐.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예, 가서 이제 비 저거는 잡힌 겁니다 했더니 그러면 내가 그렇게 안 뒀지 바둑을. <laughs> 난 비기라고 생각했으니까 이긴 줄 알고 여유있게 두었는데 그러면 내가 그렇게 안 뒀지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저게 간혹 전화도 많이 와요. 도장에 있으면은 예, 저런 모양이 이제 시비가 붙어갖고 전화가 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한 번도 다, 해본- 당해본 적이 없어서 몰랐어요.
네. <laughs> 굉장히 드물게 나오죠. 네. 근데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네, 이렇게 둬서 네, 이런 기억사용들을 없애는 형으로 가니까 네, 그래서 이제 공도를 좁히는 게 먼저입니다. 자, 실전에서는 젖혀 이었는데 요게 이게 사는 모양이 됐죠. 그 저번 주에 요즘에 이제 또 대회 시즌이 돼서 어, 애들 또 시합에 이제 갔는데 요렇게 된 모양에서 이제 흑이 잡은 애가 이렇게 두더라고요. 맞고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까지는 뭐 이제 그럭저럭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수를 내는 방법은 네, 요걸 젖히고 막을 때 네, 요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근데 대부분 여기서 이제 잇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이으면 네, 젖히고 이어서 이 형태가 잡힌 모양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잡혀본 사람은 이렇게 하면 잡히는구나 생각을 해갖고 이쪽으로 둡니다. 이제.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돌도 자, 요거하고 요게 이제 엇비슷한 모양입니다. 예, 요게 백이 요걸 생략하고 둔 거나 여기 못 둔 거나 비슷하니까요. 네. 저것도 어떻게 잡을까요? 네. 그러니까 돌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느는 게 항상 기본형이에요. 막으면은 잡을 때 어떻게 잡을까요? 네. 똑같죠? 여기도 요게 두 개짜리니고 이게 하나니까 두 개짜리로 젖힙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면은 네, 이거 하나 더 놓고 두는데 네, 요게 젖혀놔야 되는데 요렇게 두게 되면은 아까 같이 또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물론 자체로는 잡힌 모양입니다만 이 백이 살아, 살아있으면 모르는데 난 두다 보면은 또 이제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꼭 처리가 아주 복잡해지죠.
네. 왜냐면 이건 다 메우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흑이. 그래서 궁도를 좁히고 좁히고 치중하는 게 한 사월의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다양한 이제 실전 예를 보셨는데요. 우선 이 세력 바둑을 둘 때는 이렇게 지키는 경우가 화점에서는 삼, 삼을 뺏기면은 공간이 확 좁아지는 바람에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 났잖아요. 백 집이 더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지키는 수를 안 둡니다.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걸 대비해서 돌이 이렇게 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더 중앙으로 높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높이 올려준다. 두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가지고. 하셨는데 못 봤는데.